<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요한입니다. 네, 오늘 라이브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this is John and welcome to my channel, John's Drawing Talk. Let's start today's live drawing. 자, 오늘은 어떻게 보면 테스트예요. 테스트인데 어, 과연 얼, 얼마나 지금 이제 끊기지 않고 잘 나와줄 수 있는지 그게 의문입니다. <laughs> 지금 오늘 그려볼 그림은 요 그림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어떤 느낌일지. 막내 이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새벽 여섯 시예요. 새벽 여섯 시. 어, 아, 뭐 도착해가지고 지금 정신, <laughs> 정신없이 막 정리하고 막 처리해야 될 일들도 많고 그러네요. 아직까지 시차 적응은 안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그렸었던 그림이었고요. 지금 책상이나 그런 부분도 없어가지고 일단 서서 그림을 그려보고 있어요. 어, 지금 어, 어떻습니까? 끊기는 건 괜찮나요? 일단 와이파이를 겨우 이제 연결을 했는데, 어, 그게 이제 좀 안 끊기면 좋겠는데. 어, 잠시만요. 다른 어떤지 지금 목소리에 피곤함이 잔뜩 들어있네요. 아직은 괜찮아요? 어, 괜찮나 보네. 그러면 <laughs> 끝까지 괜찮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려보자. 그래서 오늘은 어떤 동굴인 것 같은데, 동굴의 그런 모습을 펜도 되게 오랜만에 잡은 것 같은 느낌인데, 되게 지금 일주일 만인가요? 자, 이게 동굴 자체가 완전히 프레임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석양의 그런 모습입니다.
이곳에서 하는 지금 라이브 시간에 대해서는 이제 계속 고민 중인데, 아, 새벽에 하는 부분이 조금 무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현지 시간으로 좀 맞춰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 최종 결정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좀 더 아침에 상태를 보고 <laughs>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무리 되지 않는 선에서 또 즐겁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약간 크랙들, 서서 라이브를 하는 것도 또 굉장히 색다른 느낌이네요. 민수님 안녕하세요. 네, 캐나다 잘 도착했고요. 네, 지금 도착해서 며칠이 지났는지 <laughs> 정신이 없-, 없을 정도로 여러 가지 일들 처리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 은행에, 새해가 어떻게 <laughs> 왔는지 정신없을 지경이네요. <laughs> 자, 지금까지 안 낀, 안 낀, 아니, 안 끊기고 있다면 정말 다행이군요. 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와이파이가 한 이쯤에서 해가 뜨는 걸로 와이파이가 과연 버텨줄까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지금 불빛이 색온도가 높아가지고, 색온도가 높다는 거는 지금 이게 그 형광등 계열이 아니라 백열등 계열이거든요. 부엌에 있는 불을 가지고 조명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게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네요. 밍밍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니어, <laughs> 주니어는 계속 새벽에 깼다가 놀다가 기절하고 그런 식이에요. <laughs> 자, 이쪽에 바로 좀 어두운 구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아무 그런 딱 일상을 시작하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중에서 이제 좀 제일 급하게 생각했던 게 좀 라이브가 빨리 진행돼야 돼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아직까지 충분히 어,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렇지만 일단은 어떤 라이브 환경일지 테스트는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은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라이브 지금까지 안 끊기고 있나요? 그럼 정말 다행인데. 지금 와이파이 속도는 육십 메가바이트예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한 속도인데, 잠깐 끊겼어요. 라이브 보고 싶은데 밖이라 접속이 잘 안 돼서 아쉽네요. 어? 지금 모니터링 하는 데서도 계속 끊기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제가 모니터가 안 되고 있네요. <laughs> 저만 지난 영상이 잠깐, 지난 영상이 잠깐 이제 나왔다는 거는 끊겼다는 건데, 그래서 계속 안 끊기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석양 그릴 때 느낌이 참 좋아요. 저는 석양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그림대로의 석양이 아니어도 좋아요. 그러니까 원본대로의 석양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석양을 그려줄 때는 약간 습식으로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Today I'm doing live in Montreal, but I'm not sure the environment of live is okay, good enough or not. Anyway, I cannot my live. Uh, I cannot uh, watch my live through my monitor. It stopped. I can only check the chat. 자, 석양이 보여주는 특별한 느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는 각도가 너무 어렵네요. 저쪽에 이렇게 고-, 완전히 고인 데가 있는데,
저 뭐예요? 뭐가 되고 있는데?
응? 어, 그러니까 지금 잘 안 보이고 있어. 주니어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진짜로 방송하는 거야?
네.
진짜요? 진짜?
응.
진짜?
진짜 방송하고 있어요. 캐나다 도착하고 첫 그림입니다. 네. 주니어 반가워요. 원장님 인사해 주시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잠 완전히 깼어요?
응.
잠을 더 자야 되는데.
저기 오늘 아버지도 안 갈 거니까.
오늘?
응. 어?
아무데도 안 가기로 했어요?
엄마 집에 있는데.
그래?
그래서 오늘 영화 끝.
그동안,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
어제 마셨어.
어제 너무 고생했지?
처음에 이케아 갔지. 두 번째는 어떤 마트 같이 세 번째 한국 마트.
저 아들이 너무 완전히 강행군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과자 먹으면 안 돼요?
과자 먹는 게 아니면 과자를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줄 보고 끄시고 말하세요. 근데 이거 재료가 너무 없어. 뭐 신날 아니 옛날에 엄마 자고 가자. 엄마 자고 가자.
자,
거의 다 됐네요.
거의? 아니야?
아니 거의 다 되지도 않았어요?
네, 아직 아닌데.
뭐야, 이 상태에서 뭐 멈췄나?
그러니까 지금 모니터에서는 그림이 멈췄어요. 근데 채팅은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저 보고 있는 건 보여?
응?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앞, 저는 지금 모니터가 아예 멈춰서 아무 내용이 안 보이고 있거든요. <laughs> 챗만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빠한테 빨리 보여줘야지. 방송 끝내고 오세요.
뭐를 보여주려고?
보여줄 거.
아니, 누구한테?
아빠, 아빠한테 보여줄 게 있어.
응? 주니어 잠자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자야 되는데 안 자네요.
아빠한테 보여줄 게 있어요.
아빠한테 뭐를 보여줄까? 이쪽은 이제 동굴 내부의 질감이 조금씩 나오죠.
끝나고 보여줄게요.
네. 동굴이 좀 동굴답게 하려면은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까요?
자야 돼요?
자야지. 응? 안 잘 거야 전혀? 음... 아이고, 아이고. 뒷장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지금. 잠깐만.
한국은 지금 많이 춥나요? 어떤가요? 여기도 지금 엄청 초반에 춥다고 했는데 눈이 와서인지 아직 견딜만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일찍 깨시면 낮에 활동 힘드실 텐데. 네. <laughs> 지금 아직 시차 적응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빨리 시차 적응이 좀 돼야 될 것 같고, 아직 가구들이 오지 않아가지고 가구들이 이제 다음 주에나 좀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잠을 에어 매트리스에서 자고 있는데, 와, 그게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빨리 이제 침대하고 좀 와야 돼요. 짐이 이제 한국에서 붙인 짐들도 와야 되고, 저희가 여기 와서 이제 주문한 그런 짐들도 와야 됩니다. 신기하네요. 모니터 화면은 안 나오는데 챗은 되고 있어서, 그나마 챗이 되고 있어서 다행인데, 모니터 화면이 저러면은 제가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잘 체크가 안 되네요. <laughs> 에이치에스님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어, 아침 새벽 여섯 시입니다. 와, 이렇게 반, 만나뵈니까 너무 반갑네요. <laughs> 라이브에서 뵈니까. This is first live in Montreal. I arrived here December thirtieth, but I couldn't get the internet environment. So I hope it's good enough to do live after. 너무 진한 것 같죠? 전반적인 이제 톤은 된 것 같고 약간의 질감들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석양은 저 정도로 놔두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질감인데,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새들, 새들이 엄청나게 있네요. 멀리 있는 사람들은 좀 놔두고 가까이 있는 바위들의 질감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색에 의한 질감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뭐 준다기보다는 일부 영역에 주는 것 같아요. 그림 도구는 네, <laughs> 우선적으로 가져왔죠. <laughs> 근데 이제 저 뭐야 종이들은 음, 아직 안 왔고요. 종이는 제가 이제 마지막 라이브 때 중심으로 썼었던 지금 watercolor, 몰스킨 watercolor로 당분간 또 써야 될 것 같아요. 라이브 시간은 초반에도 얘기 드렸는데 제가 조금만 더 볼게요. 그 아침에 제 상태를 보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현지 시간에 좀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서는 오전이 되는 시간이라 그게 좀 부담이 되긴 하는데, 근데 너무 무리를 하면 아예 라이브 자체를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거보다는 어떻게든 라이브를 진행하고 어, 그림을 즐겁게 길게 같이 공유하고 하는 게 더 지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서요. 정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림이 안 보이고 버퍼링만 계속 돌아요. 아이고, 제가 우려하는 상황인데 혹시 재접속을 해도 그럴까요? 지금 다른 분들 보시는 분들은 어떤지 조금씩 조금씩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모두 그러신가요? 그러면 안 되는데. 새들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각도가 매우 좋지 않네요. 각도가 안 좋으니까 막 떨려. 새들이 엄청 많아요. 다 그려줄 수는 없을 것 같고. 아, 준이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이들은 잘 있죠? <laughs> 캐나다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예요. 아, 그 정도면 <laughs> 그나마 다행이네요. 정임님 지금은 어떠신가요? 지금도 계속 그런가요? 다시 들어가 나왔다 들어오셨을 때 또 어떤지 모르겠네요.
하... 자, 요렇게 요런 식. 그 다음에 펜으로 약간 더 이쪽 부분을 좀 만져주면, 근데 펜도 계속 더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수채 물감을 먹-, 먹으면은 이제 그 펜선이 안 먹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를 아시고 감안해서, 특히 물감이 약간 굳는 순간에 펜을 대면 이제 그 물감의 일부분들이 묻어나오는 거죠. 재접소와는 잘 보여요. 다행이네요. 다행입니다. 그렇다면 라이브가, 음, 다행히 가능한 선인 것 같아요. 자, 사인이 잘 안 보이네요. <laughs> 네, 캐나다에서 첫 그림입니다. 첫 라이브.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라이브를 최대한 빨리, 어, 정기적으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금 일단 오늘은 이제 테스트를 해봤고, 책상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올 때까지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처럼 그냥 부엌에 서서 <laughs> 그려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고요. 조금 더 정상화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시간 최종 결정하게 되면은 그 부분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함께 또 머나먼 <laughs> 어, 곳에서 라이브를 진행했지만 또 이렇게 소통하면서 또 그림 같이 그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네, 올 한 해 정말 또 행복한 일 가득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라이브 있을 때 또 공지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어, 좋은 저녁, 좋은 밤 되십시오. 꿈만 같아요. <laughs> 가깝게 느껴져요. 그러게요. 신기하네요. 참 인터넷이 된다는 게. <laughs> 인터넷 되기 전까지 진짜 막, 와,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하여튼 지금은 인터넷이 이제 돼서 다행이네요. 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좋은 밤 되십시오.